내가 전화 걸었어.
잘했어, 잘했어.
잠깐만.
어.
이게 뭐야? 이게 뭐냐고?
아, 잠깐만, 얘. 에이!
어, 아, 어, 아, 어.
진짜 뭐해 근데?
<laughs>
빰빰빠밤 빠바밤.
아, 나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 Nope. 何？
<laughs> 잠깐만.
딜계산 한 척했지만 못 잡았고요. 에휴.
진짜 뭐해 근데?
아이.
마스터 이 조심.
예. 얘 가자.
마스터 이 조심.
어, shit.
저,
어, shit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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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오, shit. 오, shit.
얘 먼저, 얘 먼저, 얘 먼저.
뽀삐 내려갔다. 뽀삐 내려갔다.
아니면 얘 먼저.
お前は。 Nope.
네.
아니!
어, 아이,
완전 개 못해!
레트님 개세요?
이렇게?
아니, 그거 못 잡아, 못 잡아.
레트님 개세다고요?
카이팅하면 못 잡아. 레트야! 카이팅.
레트야!
저건 진짜다.
<laughs>
저 인간은 끝났다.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억울한 게 마이 어떻게 풀도 못 뺐는데 야 bottom! 너네 지금 웃음 나와? 0kill 9death?
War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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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rd.
얌 뭐야 이거?
아니. 아니.
<laughs>
<laughs>
지금 웃음 나와?
뭐야, 내 뒤에 다 있어.
궁궁궁 뒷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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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템버린 럭스마냥 뒷궁.
어머, 여기, 여기, 여기!
오케이
오케이, 오케이.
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!
빼고.
얘가 진짜다. 아니, 코렛트 뭐해, 위에서!
어? 나
쫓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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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. 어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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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, 어.
아니, 왜 우리 거 가족을 치고 있어, 그 와중에.
<laughs>
아니, 뭐해!
<laughs>
아 카정이 아니라.
나 레드 먹는다! <laughs>
아니 카정이라뇨. 같은 팀이 먹는데.
어, Go? 어떤?
Go?
Go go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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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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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한 이쯤.
아, 이런!
Nice! 못 맞췄어.
아!
Good.
이런!
<laughs> 예!
예. 절대 이지 먼저 봐. 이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거!
어떻게 맞췄니, 이거?
절대 잡아!
이제 먼저 보라면서!
베런?
베런 베런.
메론?
근데 엄청 느리네, 우리. 집 가서 이즈가 오겠는데? <laughs> 아, 미안해.
아!
아, 잠깐만.
아 이거 안돼 안돼 안돼. 이거 안돼 이거 안돼.
<laughs> 아니.
<laughs> 웃음소리 봐.
너무 웃기다.
많고 많은.
근데 쟤 너무 뗀따네.
걸렸어, 근데.
아니 별로 안 단단해 생각보다.
또 걸렸어.
어, 또 걸렸다.
가자, 가자, 가자.
뭐야, 나 각성했나?
바론? 어, 보여주나? 레트 보여.
보여주나?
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어우, nice, nice.
이것이 바로 암살자지.
뭐라고?
뭐야, 나 베이가 괜찮은데?
아 개소리 하지마 너 진짜. 괜찮기는.
화나게 하지마 너 진짜.
아, 에요, 진짜 잘하고 있잖아요.
아니, 은근슬쩍 탑승하려고 하니까 짜증나잖아요.
아니, 매서우시네.
<laughs>
아니. 같이 넘어갈까?
오케이.
오케이.
네, 라인 정리하고 바로 감.
아?
<laughs> 뭐 하세요 진짜?
<laughs> 어라라. 넘어가요.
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저희 4대5예요.
에? 아,
저희 니코가 안 보이지 않아요?
어, 그러네.
아, 진짜 한 명이 없었네?
와, 펑이.
와, 나 4대 5였다는 게 지금 너무 소름이야. 그건 모르고 이렇게 열심히 한 거야 우리? 아, 그러네.
모르가나를 그랬.
상대는 한 명이 없었는데 우리는 둘이 없었네.
뭐야, 다 아이고 맞췄네.
<laughs>
초반까지는 셋까지 없었어.
백.
뭔가 좀 이상한데?
감. 감.
아니, 땡겨주는 것보단 낫잖아.
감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싸워, 싸워, 싸워.
아, 저 지성 잘못 맞춰.
어, 나이스. 잘 싸 죽었다.
자, 아. <laughs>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
아, 다 잡으면 돼. 다 잡으면.
다 잡으면 돼. 어, 다 잡으면 돼.
요. 포커싱, 포커싱, 포커싱.
민준이, 민준이, 민준이 포커싱, 민준이 포커싱.
여기 민지, 민지, 민지 죽여, 민지 죽여.
2, 1.
아.
풀 뺐어, 풀 뺐어.
기다려.
안돼, 템포. 아, 아니, 진짜 너 용서할 수 없어.
어? 어, 리신 뇌절? 어? 아, 쉣! 진짜로.
잡아, 잡아, 테모! 보여줘! 아니, 뭐해!
<laughs> 진짜 벌레네?
Bottom 뭐야? 싸움을.
아니, 뭐 하시냐고요, 템템버리님, 진짜. 다 만들어줘도 못 먹네, 진짜. 아니, 저 꽃핀 뭐해, 꽃핀 뭐해! <laughs> 아니,
잠깐.
우리 팀 이상해.
정글 차이, 정글 차이.
아, W 안 날리고 Q 맞췄으면 잡았겠다.
근데 이건 솔직히 정글 차이 맞아?
<laughs>
아니 뭐야 진짜!
진짜 뭐해?
아, bottom 정글!
나 미쳤나봐. 나 좀 살랑살랑 하는 중. 어머머머.
저 공! 오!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고!
죽었는데? 이거 안 쓰셨네요?
오케이.
뭐야?
오, 잠깐만. 아, 잠깐만!
아니!
세트 맞추려고.
나이스 이 녀석.
아!
아, bottom 저 배설 듀오 어떡하면 좋아.
<laughs> 아, 배설 듀오라니 말이 심하네.
<laughs> 아니.
배설 듀오라니요.
아, 전판도 못해놓고 이번 판도 못하면 진짜 뭐.
아니, 이건 아니지. <laughs>
시원하겠네. 아유. 센데?
오케이, 오케이.
어? 뭐야, 나 한 방에 죽었어.
망했다.
오!
에, 카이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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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사.
아니, 뭐야?
스턴!
원큐가 난다고 이게? 이겼어. 이기는 싸움, 이기는, 얘 먼저, 얘 먼저.
아니, 카이사, 카이사.
아, 한 대. 카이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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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사.
잠깐, 예.
카이사 기절!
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
진짜 앞비전 진짜.
아니, 카이사 때리래.
아니 카이사 때 한다고 앞비전에서 코앞에서 뭐 혹시 복식하세요? <laughs> 아니.
아니, 가까이 가야 잘.
어허, 템템님 그럴 때는 죄송합니다, 제가 실수했습니다 한마디 하면 되는 거를 끝까지 인정을 안 하고 그냥 이악 물고.
레트님도 안 그러잖아요.
그거 어디서 배운 거예요? 그 나쁜 버릇 그거.
레트님한테 배웠어요.
<laughs> 제가 뭐 언제 가르쳤어요 그런 거.
레트님도 그러시잖아요.
에이, 설마 뺏기는 거 아니지? 레트야.
나 근데 스마 없어.
스마 없으면 치면 안 되지 않을까? 치면 안 되지 않을까? 레트야, 치면 안 되지 않을까? 레트야, 치면 안 돼.
아!
그 와중에 음파도 빗나갔다. <laughs>
<laughs> 아 씨발.
아니.
이거
레트 나왔어, 레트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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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우리 다 살았어.
나도 레넥톤도 살아나.
지금이야, 레트야, 지금이야. 어! 홍서, 홍서, 홍서.
됐어.
잘했어, 잘했어!
아 이번엔 오졌는데 궁은?
여기 다 개피, 다 쌉쌉쌉.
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아!
게임 끝났네?
이거 왜 진 거지? 왜 진 거지?
다 맞췄어.
이거? 이번 판에
저 미드가 더 돼요?
그러면 제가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서포트가
네네, 오세요, 오세요. 레트님, 오세요, 오세요.
춘향님 서폿은 어때?
이야.
레트님 서포트 어때?
템템버린이 골라 그러면.
아니, 왜 다들 나를 그렇게 그래?
템템버린이 골라주는 사람이 그냥 가자.
네. 그래?
오케이.
어.
괜찮겠어, 레트야?
아야 <laughs> 템템버린 너 아까 좀, 아 뚜띠랑 가다며. <laughs> 씨발. 야 너 뚜띠라며 아까는.
레트 일단 와봐. 아니, 뭔 브랜드 서폿이야, 코렛트.
아니 근데 저 잘하면 좋아.
레트 너가, 그니까 잘하면 좋은 거잖아.
저기 템템님 지금님이 <laughs> 참바도 엄마 가래 처지에 주면 그냥 쉰밥이라도 퍼 먹어야지.
미안. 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, 미안. 미안, 미안.
진짜.
이 판 절대 이겨야 돼.
싸워 싸워.
맞췄당.
<laughs> 왜 절대 이겨야 되죠?
고정을 밀어줘니다.
야!
좋아. bottom 터지기 시작했고.
아 터지진 않았어. 내 예상보다 이즈리얼의 딜을 못 넣었을 뿐. 저게 안 죽네 레오나가.
아, 뭔 소리야. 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.
<laughs>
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서 레오나가 단단한 걸 어떡해. <laughs> 아니.
잠깐만, 판이 좀 이상해졌는데?
걱정하지 마. 나 템즈리얼.
그게 제일 걱정이야.
<laughs> 보여주겠어.
<laughs> 이거 잡자 오면은.
블라디 못 잡을걸? 둘 다 죽을걸? 제 점멸 있다.
오!
조심하라고 했는데!
아! 아니, 1초 빨리 말하든가. <laughs>
<laughs>
아니, 진짜. 아?
빽빽빽.
막 너무 막, 잠깐만.
아니,
아 잠깐만.
아니야.
레트야.
아, 잠깐만. 나 녹았어. 잠깐만. 잠깐만.
난 사라졌어.
이거 다 죽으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, 우리?
템 버텨! 아!
게임 끝났는데?
아니야,
아, 브랜드.
아니,
우리.
아, 브랜드 가서 이거만 정리해봐.
브랜드님!
3, 2, 1.
이것만. 이거까지만 버텨봐.
아니, 뭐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.
아니.
와, 진짜 끝났네.
<laughs> 아이씨.
와.
<laughs> 아니.
아, 프레드 뭐해?
아이씨. 왜 안 먹어요? 왜 안 먹음?
많이
왜 안 먹음?
저 거식증 걸렸어요.
먹으랬는데 왜 안 먹어?
거식증 걸렸어요, 지금.
코레트님 왜 안 먹어?